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일 이정훈입니다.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을 보면서 우리가 참고할 게 있습니다. 뭐냐? 평소에 적을 제거해야 된다. 즉 김정은 제거 공작을 해야 된다. 이겁니다. 이스라엘은 아이언돔 등을 만들고 그 다음에 스마트 펜스를 가자 지구를 둘러싸면서 아, 이제 과학적인 투자를 했으니까 좀 편하게 있자라고 하다가 지난 시월 칠일 사상 최대의 기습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벌써 두 달 넘었죠. 석 달이 다 돼가는데 아주 하마스를 박멸하기 위해서 상당히 힘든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도 북한을 돈으로만 쳐바르는 과학장비 투자에만 하고 있는 건 아닌지 생각해보자 이겁니다. 상당히 고무적인 기사가 나왔어요. 오세훈 시장이 이끄는 서울시가 북한이 이엠피 공격을 할 게, 할 것에 대비해서 음, 전기통신 데이터망 같은 주요 망에, 망을 보호하는 시설을 만들겠다. 음. 우리 서울 시내, 서울이 얼마나 복잡한 도시입니까? 지하철에 가보면은 그 지하철이 기차만 다니는 게 아니라 거기에 큰 통신구가 있죠. 그리고 그쪽에 전기선도 아마 지중을 해서 흐를 겁니다. 그리고 각종 뭐 군사정보기관, 또 은행들, 그 데이터망들이 많을 겁니다. 이런 망들이 쭉 흘러가다가 정크션, 우리 저, 어, 길 가다 보면 하수구에 있다 보면 그 맨홀이 있는 데 있죠. 그런 데가 이제 합류점이죠. 이쪽 저쪽에서 온 것들이 합류해서 흘러나갈 때 그걸 봐야 되니까 맨홀을 뚫는데, 똑같이 이런 통신망들도 쭉 흘러가기 위해서는 전봇대 같은 게 있어갖고 거기서 모였다 흩어졌다 되, 되는 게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그런 데가 있죠. 그런 망, 망, 망의 집중점이 있죠. 그런 데가 특히 취약하죠. 뭐 나머지 부분이야 뭐 콘크리트로 덮어 싸서 관으로 통하면 되는데, 이 정크션 부분은 열어봐야 되니까 약하고 또 거기에는 열이 납니다. 그러니까 또 강하게 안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거기에 북한이 원자폭탄, 수소폭탄을 쏴서 하늘에서 빵 터지면 강력한 전자파가 나와서 이런 정크션에 있는 맨홀 밑에 있는 그런 통신망, 전기망, 데이터망이 다운되면 우린 모두 어, 어벙해지는 거죠. 여러분들 다 핸드폰으로 폰뱅킹하고 계실 겁니다. 돈 못 찾아요. 핸드폰이나 카드 들고 버스 타고 지하철 타는데 그것도 못해요.
차 언제 오지 하고 두들겨 보는데 그것도 안 되고 인터넷도 안 되고 아무것도 못 합니다. 갑자기 몇십 년 전으로 돌아갑니다. 그걸 막기 위해서 정크션 부분을 서버라 그러는데 그 서버, 주요 서버 삼십육 곳에다가 알루미늄 합금 덮개를 씌우겠다. 이게 뭔가 하면 알루미늄으로 된 덮개를 씌우면 이게 반사를 합니다. 강력한 전자파가 오는 거를 반사를 할 수 있죠. 알루미늄 합, 알루미늄 합금 덮개를 씌우고 필터를 장착하는 등 방호시설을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어, 아직 다른 지역에서는 한 적이 없는데 서울시가 먼저 하겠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일부 시설은 그렇게 하지 않고 컨테이너 박스에 넣어서 보호를 하겠다. 그리고 서울 시내 지하철이, 오늘 서울 시내 지하철 지도를 새로 만들었다 그러던데 서울 시내 지하철 복잡하잖아요. 애오개역하고 충정로역 사이에 하나 빈 역이 있죠. 예, 텅 빈 역이 그냥 역이 아닌 데도 있고, 저 남태령 넘어가다 보면은 과천 가는 데도 하나 빈 역이 있죠. 그런 빈 지하 공간에 그런 데다가 이런 시설을 넣으면은 상당히 방어가 되죠. 지하니까. 뭐 그런 것들을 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전 상당히 잘하는 거다라고 칭찬하고 싶습니다. 돈이 좀 들긴 들겠죠. 그러나 이렇게라도 우리를 보호해야 되죠. 자, 참 잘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요, 지난 십이월 십삼일인가요? 국방부와 방위사업청은 국방 중기 오 개년 계획을 발표했어요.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십팔 년 사이 어떻게 하겠다라는 건데, 여기에서 그동안 해군의 숙원 사업인 저도 열심히 밀었던 항모 건조는 빠졌죠. 연구 용역을 해보고 추가로 논의한다. 근데 연구 용역도 뭔가 하면은 지금 우리가 만들고 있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를 항공모함에 뜨고 내릴 수 있는 함재기로 개조한다면 비용이 얼마나 들고 그 비용이 에프 삼십오보다 B보다 비싸면 안 하는 거죠. 뭐 그거 가격을 따져보고 하겠다고 하는 거니까 항모 자체 사업은 앞으로 오 년 동안 없다 이렇게 됐습니다. 대신에 또 하나 이제 아주 해군에서 절실하게 원하는 게 공격 핵추진 잠수함인데 그것도 지금 안 들어가 있어요. 그러나 그 대신에 뭐가 많이 들어갔는가 하면은 지난번 우리 국방과학연구소가 중문 앞바다에서 바지선에서 고체 로켓 탑재하는 <clears throat> 발사체를 쐈고 거기에는 한화가 만든 백 킬로그램짜리 작은 위성이, 싸 위성이 올라갔습니다. 앞으로 이제 이러한 작은 싸 위성을 많이 띄우겠다는 거죠. 그래서 북한을 감시하고, 그 다음에 케이티에스에스엠, 어, 이거는 이제 미국의 에이타큼스 같이 우리 현무보다 더 짧은 거리를 때릴 수 있는 정밀 탄도미사일, 그 다음에 케이에스에스엠 같은 크루즈 미사일 등을 많이 갖추겠다, 뭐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다 좋습니다. 뭐 이렇게 들어가는 돈이 오 년 동안 삼백사십구조 원이라 그랬죠. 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 국방비를 제가 조사해보면 이스라엘이 우리보다 좀 잘 살아요. 인구는 우리보다 거의 천만이 약간 넘는 것밖에 안 되는데 국민소득이 한 오만 불 됩니다. 실제로 가보면 저희보다 잘 산다는 느낌은 별로 안 들어요. 저는 텔아비브하고 두 번 가봤는데 뭐 그 정도예요. 근데 국민소득은 높더라고요. 그리고 그들은 인구가 적으니까 많은 걸 과학적으로 해결하죠. 우리는 전선에다가 육군 병사들을 쭉 줄 세워서 감시하는데 이스라엘은 그렇게 안 해요. 어, 거기는 뭐 숲이 별로 없고 사막지대니까 잘 보여서 그런지 그냥 텅 비워놓고 그냥 담이나 쳐놓고 지키는 사람이 없어요. 멀리서 어디서 과학 장비로 보고는 있겠지. 그러다 뚫리면은 가서 박살내는 deterrence, 억제 전략을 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굉장히 과학 장비를 많이 발전시켜서 아이언돔이라고 하는 이 박격 폭탄까지도 날라오면 잡아갖고 격추시키고, 또 이제 missile은 David's Sling, 아이씨비엠 같은 경우는 뭐 Arrow로 맞춘다든지 이렇게 아주 정교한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만들었죠. 그리고 그걸 자랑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지난 시월 칠일 날 하마스가 대량으로 어, 열 개 막을 수 있는데 한 삼십 개로 들어오니까 다운되면서 공격을 당했죠. 그리고 또 기습적으로 땅굴을 그 스마트 펜스 인근까지 팠다는 거를 이스라엘이 몰랐잖아요. 과학 장비가 땅속까지 못 파니까. 그리고 기습을 해서 당했습니다. 지금은 그에 대한 보복작전, 하마스를 제거하기 위해서 상당히 치열하고 치밀한 전쟁을 근 한 팔십 일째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대가를 치르고 하고 있죠. 저는 그런 이스라엘을 보면서 이스라엘의 <clears throat> 국가정보기관들이 왜 가자에서 하마스 신와르 같은 하마스 리더 제거 작전을 공작을 안 했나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과학 장비만 믿고 어, 니들 거 오는 거 다 막고 필요하면 때릴 수 있어 그랬는데 못 막았잖아요. 근데 아, 저 야구장에 가보시면요, 투수가 있고 공을 받아주는 포수가 있죠. 포수 뒤에 그물망이 쳐져 있습니다. 왜냐? 투수가 던진 공이 대개 포수한테 갑니다. 그런데 타자가 있어서 탁 치다 보면은 이게 파울볼이 되면서 뒤로 날아가면은 관중석에 있는 누가 맞을지 모르니까 그물을 굉장히 넓은 면적에 걸쳐 쳐놓습니다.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 또 가끔 폭투도 있고 뭐도 있고 하니까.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공을 던지는 투수는 한 사람이지만 그 공이 타자에 의해서 또는 다른 사람에 의해서 확 갑자기 튀기면 어디로 갈지 모르기 때문에 그 안전망을 만드는 거는 굉장히 넓은 공간, 넓은 데에다 쳐야 된다는 겁니다. 자, 북한이 이엠피탄, 원자폭탄을 쓴다고 가정해 봅시다. 서울로 쏠지 어디로 쏠지 몰라요. 지금 서울에는 이제 이런 방어망을 치겠다는 건데, 저 우리 군 주요 시설이 있는 대전으로 쏘면 어떻게 됩니까? 대전엔 과학시설도 많죠. 또 창원에는 공단, 울산도 공단, 거기도 쏘면 어떻게 합니까? 원자력 발전소에 있는데도 쏘면 어떡합니까? 그 곳곳에 방어만 만들면은 너무 많은 돈이 들어갑니다. 북한은 허점을 찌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어, 과거 미국이 소련하고 대립을 할 때 군비 경쟁을 한 건 맞아요. 그들이 따라오지 못할 정도로 계속 새로운 무기를 만드니까 소련이 그 같은 무기 만들려고 하다가 경제가 거덜나서 무너졌죠. 그러나 그와 동시에 미국의 씨아이에이는 각국의 정보기관과 함께 와해 공작을 했습니다. 집요하게 했습니다. 그게 성공을 거둔 게 동독에서 서독 정보부인 비엔디인가요? 하고 미국 씨아이에이가 공동으로 동독 민주화 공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라이프치히에서 촛불 시위가 나오면서 호네커 정권이 붕괴됩니다. 그리고 폴란드에서도 집요하게 공작을 해서 레흐 바웬사가 솔리다리티, 단결, 자유노조 운동을 벌이고 그 결과 폴란드 공산정권을 무너뜨리고 동유럽 공산 제국을 무너뜨리고 소련을 무너뜨린 단초를 만들죠. 네. 지금 우리도 굉장히 많은 삼백팔십 조라고 하는 거대한 삼백사십 조라는 돈을 써서 많은 무기를 이제 방어 무기도 만들고 이엠피탄 방어 시스템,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북한을 때리는 무기도 만들고 북한을 관-, 감시하는 장비도 만드는데, 이거 이렇게 많은 돈을 들여 만들면요, 이거 제조하는 업자들은 좋죠, 돈벌이 되니까. 그러나 이 노력을 조금만 줄이고, 지금 대한민국이 우리 육군 특전사에 일, 삼, 오, 칠, 구, 십일, 십삼 일곱 개 여단이 있습니다. 요 중에 몇 개는 <clears throat> 뭐 평화유지군으로 이름을 바꿔나가 있고, 요거 말고도 칠공칠 대대급 부대가 있고요. 그래서 해군에 가게 되면 특수전 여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보사령부에 가게 되면은 에이치아이디라고 하는, 그거는 부대 규모가 여단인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여단급으로 할게요. 그리고 해상 침투하는 유디유라고 하는, 그럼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의 특수전 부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에 있는 군단들은 꼭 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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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대라 그러나 여단이라 그러나, 네. 그, 그쪽은 이제 직업군인이 아니고 의무병으로 들어온 병사들이지만 아주 강건한 친구들로, 우리도 일, 이, 삼, 오, 육, 칠. 그러니까 이 특공여단만 해도 한 일곱, 여덟 개 있죠. 굉장히 많습니다. 어, 전부 다 합치면은 한 이십 개의 여단이 있는 셈이죠. 그러면 거의 군단급입니다. 이 부대들을 국군에 날 때 태권도 시범인 하고 어이 어이 하는 거로만 쓰는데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이 친구들하고 우리 공군에 스텔스기가 있지 않습니까? 에프 삼십오. 그 다음에 프레데터도 있잖아요. 무인기. 이런 걸, 무인기나 이런 걸 가지고, 무인기에서는 또 Rod of God, 미국에서는 Rod of God, 그러니까 이제 창을 던지는 거죠. 화살을 쏘는 거죠. 그러면 폭약이 없어요. 사람이 딱 맞아서 제거하는 겁니다. 알카에다 일인자를 파키스탄에 있을 때 그가 아파트 베란다에 나와서 담배 피려고 나왔는지 어쩌는지 그걸 그대로 죽여버렸잖아요. 아무, 옆에 사람들은 뭔지도 몰라요. 예, 그렇게 제거를 해야죠. 그렇게 제거하는 게 저쪽에는 공포입니다. 언제 누가 날 죽일지 모르니까 쩔쩔매면서 와야 되는 거거든요. 굳이 몇 조씩 돈 안 쓰고 얻어 터진 다음에 몇만 명의 병사를 투입할 이유가 없어요. 이스라엘이 지금 그걸 과학 장비만 믿고 있다가 깨지고 나니까 지금 남부군 몇 개 사단을 동원했는지 모르지만 남부군 사령부를 총동원해서 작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드리는 말씀은 우리 국가정보원이 중심이 되고 국군정보사령부, 육해군의 특수전사령부하고 특수전여단, 그 다음에 정보사령부 딱 묶어서 김정은 제거작전, 북한의 핵미사일 만드는 과학자 제거작전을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북한 군대의 주요 지휘관들을 제거하라 이거예요. 소리 없이. 이게 뭐, 이게 김대중 때부터 이걸 안 했어. 자, 북한은요, 우리가, 우린 공격 안 하니까 지 마음대로 지금 하잖아요. 우린 그것 때문에 돈도 여기도 쓰고, 돈만, 돈만 많이 쓰고, 그러다가 뚫리면 또 우리끼리 와이가 되거든. 또 매번 돈 타령이야. 하다 보니까 또 해군은 못 받아서 왜 우리는 안 주냐 불만이 나오고, 어? 또 해군이 많이 가져가면 육군이 또 그렇고, 돈만 쓰거든. 미국처럼 하자 이거예요. 그렇게 북한이 못 따라오도록 군비 경쟁도 하면서 우리 그 많은 특수전 부대를 동원해서 그 요원들을 제대한 이후에 강철 부대에 나와서 어이 어이 뭐 특공무술을 보이는 그런 시범이나 하게 하지 말고 사용하라 이거야. 그리고 무인기 많잖아. 무인기는 사람 안 써도 되잖아요. 그거 가지고 해서 탁탁 제거하자 이겁니다. 쥐도새도 모르게. 미국하고 상의할 필요도 없어. 김정은이가 제일 타겟이에요. 그것이 여의치 않다면은 북한에서 민주화 운동이 일어나도록 김책공대, 김일성공대 애들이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하면서 팔쇼 타도 독재 타도 하면서 김정은 타도하도록 공작을 하라 이거지. 지금 자 십일육 대 박정희 대통령을 김재규 중정부장이 사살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일 차장을 대리로 했다가 나중에 전두환 씨가 대리를 했나 뭐 서리를 했나 하면서 그때 좀 일정 기간 중정부장이 공석으로 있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가정보원장이 공석이죠. 물론 일 차장이 대행을 하고 있지만 김규현 원장을 해임한 게 십일월인가요?
지금 십이월, 일월이 다 돼갑니다. 그럼 국가정보원이 이제 기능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국내 정보 활동도 제대로 안 하, 못하게 돼 있지만 못하고 대북 공작도 안 해. 기껏 한다는 게 정보 판단밖에 안 하는데, 아이 와해 공작을 해야지. 나는 국정원 밥값 하라고 요구하고 싶어요. 앉아서 하는 건 저도 정보 판단 저도 해요. 저도 그들이 받고 있는 그런 어? 데이터를 받으면 내가 판단 더 잘할 수도 있어. 그 맨날 루틴하게 하는 건 누가 못해. 신문사에 있으면은 편집부 친구들 기사 들어오는 거 쫙 읽어갖고 맞춤법 띄어쓰기 고치고 제목 뽑고 하는 거 문학적 소양이 있으면 할 수 있지. 근데 딱 현장에 나가서 처음 가보는 현장 냄새도 나고 덥고 사람 죽었고 뭐 소리도 지르고 하는 데서 내 안전도 보장도 안 돼. 거기서 취재하려고 그래 봐. 땀나지. 그 전부 다 앉아갖고 기자들이 현장 안 가고 인터넷에서 나온 거 갖고 쓰게 되면 소설이 되고 엉터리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 정보부 요원들이 현장으로 가야 되고 기자들이 현장에 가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특수전 부대 요원들 같이 가면 효과가 백 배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드리는 말씀이, 자, 윤석열 정부 출범한 지 벌써 이 년이 다 돼가는데 이스라엘이 하마스에 당한 걸 보면서 아직 모르겠느냐. 음, 과학 장비만 투자해서 돈만 쓰지 말고 김정은 제거 공작을 소리 소문 없이 해라. 국정원을 제대로 강화하고 우리 특수전 부대를 움직여라. 돈만 쓰지 말자. 미국이 그렇게 했습니다. 소련을 와해시킬 때. 우리도 북한을 와해시키고 있고, 우리가 북한을 와해시킬 때 어쩌면 미국은 힘을 받아서 시진핑을 와해시킬 수도 있습니다. 네. 참으로 하고 싶던 말씀을 오늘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